다 이유가 있었어요. 복수였으니까. 일종의 처벌이죠. 세상엔 늘 당하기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근데 독을 주면 얘기가 달라져요. 처음 맛보는 해방감. 궁금하지 않아요?
궁금해요?
사람들은 독을 원해. 처음에는 아주 약한 독, 마음속에 독을 품지 나중에는 치명적인 독. 한 아이가 찾아왔었어요. 떨리는 마음으로 사람들 앞에서 노래를 했어요. 근데 선생님이 제 목소리가 돼지 같다고 놀렸어요. 매일 밤 귓가에 울려 킥킥대는 비웃음소리. 난 다시 웃을 수 없어. 악마에게 벌을 주기 전에. 매일 밤 독을 쥐고 상상해. 악마가 비틀대는 모습을, 비토하는 모습을 상상해. 그래서 제가 얘기했죠. 얘야, 그러면 그 선생님 스프에다가 매일매일 비소를 넣어. 그럼 그 선생님이 새파랗게 양배추처럼 변할 거야. <laughs>
여기 누군가에게 약점을 잡혀 괴로운 사람도 있네요.
매일 밤 귓가에 스쳐 비열한 조롱과 협박.
난 잠들 수가 없어.
어.
그가 영원히 잠들기 전에
매일 밤 독을 쥐고 상상해.
내 앞에 무릎 꿇고 입술이 찢어지는 모습을 상상해.
상상해. 사람들이 독에 빠져드는 모습 아름답지 않아요?
살인을 무슨 사랑 얘기처럼 하네요.
뭐가 달라요?
뭐 비슷하죠. 사랑이 배신으로 변한다면 매일이 밤인 것 같아. 버려진 사랑과 시간, 사랑을 지킬 수 있을까? 그녀만 사라진다면
매일 밤 독을 쥐고 상상해.
그들은 너만큼 우는 모습을, 온몸이 타는 모습을 상상해.
아, 아, 상상해. 자, 테레사 안 돼요. 테레사,
잘 가봐요.
테레사 안 돼요. 다 깨져.
안 돼요. 안 돼요.
아, 누군가를 죽이고 싶은 마음이 사람 마음을 얼마나 갉아먹는지 알아요?
그러다 스스로를 죽인 이들이 얼마나 많은지.
누군가가 죽어야 한다면 그건 타인에게 고통을 준 쪽이어야 하지 않을까?
그게 정의죠.
맞아요. 죄를 지은 사람들은 그 대가를 치러야 돼요. 독은 달콤한 유혹, 더 차가운 복수를 원해.
사람들은 독을 원해. 처음엔 아주 약한 독, 나중에는 치명적인 독.
독은 소리 없는 비명, 그 비명의 환기, 그 비명의 환기, 그 비명의 환기.
마음속에 독을 품지. 마음속에 사람들은 독을 원해. 소리 없이 피 흘리는 독. 마음속에 독을 품지. 타오르는 독을, 타오르는 독을, 타오르는 독을 원해.